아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슈퍼 불스아이 챌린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슈퍼 불스아이 챌린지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세 경기 한번 가볍게 세 경기 과연 몇 개 할지. 삼백 점 이상, 항상 삼백 점 이상입니다. 삼백 점 이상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슈퍼 불스아이 챌린지 삼백 점 이상. 자, 칠 때는 먼저 위치를 예측한 다음에 가볍게 치면 됩니다. 들어와! 오케이. 아우, 다행이다. 오, 다행이다. 자, 삼백 점. 자, 하나 더. 삼백 점 목표로. 오, 삼백. 들어가. 오케이. 아우, 아깝다. 이번엔 좀 실수. 그래도 하나 놓쳤습니다. 아, 이번에, 아, 아, 이거 후반에 안 좋네. 아, 이번에 삼백 점을 꼭 넘을 수 있도록 하자. 아이. 야, 들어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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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아이! 아, 뭐야. 아, 마지막에. 아유. 자, 안타깝게. 아, 삼백 점 못 넘었는데, 이번에는 또 삼백 점 넘을 수, 잘 집중해서, 이번에 흥분하지 말고, 집중해서 삼백 점 이상 넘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하나 놓쳤네. 아, 야, 삼백 점 이상 잘 집중해야 된다. 집중해서. 오케이, 하나 놓쳤다. 아, 이번엔 삼백 점 넘겠지, 이제. 아, 삼백 점 넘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, 이번에는. 그렇지, 이번엔 삼백 점 넘을, 아, 삼백 점 벌써 넘었네. 아, 아, 저 판에 좀 긴장해가지고. 네. <clears throat> 아, 긴장 안 했더니. 자, 삼백 점 세 개, 가방 세 개 열었습니다. 조나 두 개, 롱스트링 세 개, 피라냐 세 개. 네, 좋았습니다. 자, 슈퍼 챌린지 세 번째 경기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이번에도 삼백 점 거뜬히 넘을 수 있도록 또 집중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케이, 삼십 점. 오케이. 들어가! 아, 그렇다. 오, 들어갔다. 아, 삼십 점.
아, 이번에. 오케이, 삼십 점. 들어가! 아, 두 개 놓쳤네, 두 개. 두 개. 자, 집중해서. 들어가. 어, 들어갔다. 아, 이백사십이면은 부담되지. <clears throat> 이제 확정적인 실수, 큰 실수만 안 하면 삼백 점 무조건 넘습니다. 오케이. 삼백 점 통과. 오케이, 삼백 점. 자, 세 개 했는데, 자, 두 개. 하나는 이백구십 점, 두 개는 다 삼백 점 다 넘었습니다. 음. 자, 전술 클립 좋은 거 세 개 나왔네요. 에픽카드 좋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bullseye challenge. 자, 네 번째 경기 또 한번 가겠습니다. 또 네 번째 경기도 삼백 점 이상. <clears throat> 삼백 점 이상 넘는 게 뭐 쉬운 것 같아도 그게 쉽진 않아요. 그게 쉽진 않, 쉽진 않은 점수인데, 하여튼 긴장을 좀 해야 되는 점수입니다. 삼백 점은. 아, 아, 안 돼. 아, 이런. 두 개 놓쳤네. 아, 긴장이 좀 풀렸네. 아, 긴장하고. 아, 제발. 어우, 아, 세 개 놓쳤다. 아, 이 처리자. 아, 이런 뭐야 이거. 아, 이백이십 점. 이백이십 점 잘해야 되는데. 들어가나요? 들어가나요? 오케이, 들어갔다. 오, <laughs> 삼백 점. 야, 아, 간신히 삼백 점. 어, 오케이. 오, 대장간 세 개, 빅토리아 두 개, 명중 스트링 세 개. 자, 카드도 그렇고, 뭐 명중 스트링은 이제 이백, 삼백 점 이하면은 카드도 뭐 두 개밖에 안 주는데, 이제 대장간 에픽카드 같은 경우는 에픽카드나 엠피카드 같은 경우는 두 개가 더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삼백 점 이상, 예, 넘, 넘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자, 마지막 게임 다섯 번째 판 한번 가겠습니다. 이때까지 네 번째, 네 개인데, 네 번, 네 번, 네 판 했는데, 한, 한 번은 이백구십 점, 나머지는 다 삼백 점 넘었습니다. 이번에도 다 삼백 점 넘어서 좋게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긴장해서 삼백 점 이상. <clears throat> 아, 하나 놓쳤다. 자, 하나 놓쳤지만, 자, 긴장해서.
아, 이번에 놓쳤네. 아, 두 개 놓쳤네. 자, 두 개 놓쳤지만 마지막에 여기서 잘해야 돼. 아! 아, 이백삼십 점. 아, 잘하자. 아, 다행이다. 아, 그래도 마무리. 자, 잘해서 삼백십 점으로 잘 마무리했습니다. 자, 아, 항상 말하는 것지만 슈퍼불스아이 챌린지 할 때는 어, <clears throat> 자, 한번 보고요. 폴리맥스 열다섯 개, 강화수분 아홉 개, 발톱 별로 좋지 않은데, 어쨌든 뭐 빅토리아 두 개, 예, 명중스트링 세 개. 자, 항상 슈퍼불스아이 챌린지 할 때는 명중이 움직이기 때문에 따라다니면 안 되고 명중이 어느 지점에 도착할지를 예측하고 거기다 초점을 맞춰서 하면은 대부분 삼백 점 넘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연습도 필요하고요. 예, 오늘 슈퍼불스아이 챌린지, 예, 다섯 판 해봤습니다. 예, 조, 재밌, 재밌으셨다면은 고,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더 좋은 모습, 더 좋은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.